우삼겹, 참 매력적인 식재료입니다. 차돌박이 같으면서도 기름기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씹히는 식감도 좋아서 이 볶음용 고기로는 최고입니다. 오늘은 이 우삼겹을 가지고 좀 색다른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동남아 음식 즐겨 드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실 겁니다. 피넛소스 우삼겹 볶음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시중에 냉동 아닌 우삼겹은 구하시기 힘들 거예요. 이게 얇게 썰어서 해동도 금방 되고 나름 상태 괜찮습니다. 우삼겹은 양지와 차돌 사이에 갈빗대 밑에 요 플레이트라고 써있는 요 부분입니다. 우삼겹과 차돌박이의 차이점을 보자면 일단 차돌박이처럼 살 속에 이렇게 마블링이 많이 없습니다. 그 대신 요 지방층과의 definition이 아주 명확하죠. 그래서 차돌박이는 고소한 맛이 강하고 우삼겹은 고기 자체 육향이 더 좋습니다. 길이는 한 12cm 정도로 썰려 있고요. 그리고 피넛버터는 사실 아무 제품 쓰셔도 상관없어요. 요거는 좀 스무스한 거 쓰셔도 되고 이렇게 씹히는 뭐 땅콩 알이 들어있는 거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면은 타이완식 밀가루면인데 요거 쌀국수로 대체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파를 흰 부분과 녹색 부분으로 분리를 해줍니다. 흰 부분은 소스용, 녹색 부분은 가니쉬로 쓰겠습니다. 컷은 특별할 거 없습니다. 그냥 송송송 썰어주시면 되고요. 마늘도 이렇게 뿌개서 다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잘게 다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 생강도 이제 다져주셔야 되는데 생강은 마늘보다 조금 더 잘게 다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홍고추는 이렇게 칼집을 내셔서 잘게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에 소금 간을 해주고 팔팔 끓는 물에 면을 먼저 조리하겠습니다. 나중에 면수를 써야 되니까 한 컵 정도 세이브 해주시고요. 면을 나중에 한 번 더 볶을 거기 때문에 너무 푹 익히지 마시고 살짝 덜 익은 상태 al dente로 남생 다 익은 면은 바로 찬물에 헹궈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소스를 만들 건데 식용유를 한 테이블스푼 정도 넣으시고 마늘, 생강 그리고 파를 같이 넣으셔서 살짝 약한 불에 볶아줍니다. 2분 뒤에 홍고추를 투입, 여기에 설탕 2 테이블스푼, 한 1분 정도 설탕이 녹을 때까지 볶아주시다가 멸치액젓 피시 소스를 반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스리라차 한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 굴소스도 한 테이블스푼 추가합니다. 이 위에 피넛버터를 4 테이블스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약불에서 살살 볶다 보면 비주얼이 약간 이렇게 쌈장 같은 페이스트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아까 세이브 해놓은 면수 반 컵을 섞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만드시면 일단 오늘의 요리가 굉장히 맛있을 거라는 희망이 막 솟구쳐 올라옵니다. 국수 따위에게 이렇게 설레어본 적은 처음이에요. 이제 웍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 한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시고요. 얘 마늘 향을 살짝 이렇게 뽑아내 주시다가 우삼겹을 넣고 소금 후추 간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얘를 이제 강불에다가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고기를 먼저 완벽하게 익혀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삼겹에서 기름이 이렇게 나왔을 때 숙주를 투입해 주시고 얘를 이제 볶아주시면 됩니다. 숙주가 금방 숨이 죽기 때문에 1분만 볶으셔도 충분합니다. 팬을 비우고 약불에 조리하겠습니다. 피넛소스 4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시고 그 위에 면을 투입합니다. 면이 소스랑 좀 이렇게 완벽하게 엉기게 하려고 면수도 이렇게 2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결국엔 짜파게티 마무리하는 과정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요리 다 됐습니다. 면을 먼저 보울에 담아주시고요. 그 위에 아까 볶아놓은 우삼겹과 숙주를 얹어주시고 피넛소스도 그 위에 넉넉하게 뿌려주시고요. 이 국수는 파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습니다. 내일부터 파 안 먹을 사람처럼 넣어주시고 그 위에 검은 깨를 좀 뿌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우, 얘 일단 느낌 좋아요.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 오늘도 맛을 봐야죠. 동남아 필락에 라임을 좀 뿌리겠습니다. 오늘 쓴 면의 무게감이 이 짜장면의 무게감이랑 좀 비슷합니다. 고기부터 일단 맛을 보겠습니다. 고기는 많이 익히시지 않는 게 좋아요. 많이 익히면 좀 뻑뻑해져서 기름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우삼겹이라고 해갖고 굉장히 삼겹스러운 느낌을 생각했는데 면도 아주 촉촉하니 짜장면 먹는 것 같이 이렇게 미끌미끌 잘 넘어가고요. 일단 파마늘 생강 들어갔으니까 한국 사람이 싫어할 리는 없고요. 설탕의 단맛, 스리라차의 매운맛, 그리고 굴소스의 짠맛까지 요거 밸런스 완벽합니다. 이런 걸 두고 개강추라고 해야 되나요? 다이어트는 이제 미지의 세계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